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세환이 노래 또 오늘도 시작합니다. 오래간만이죠? <laughs> 제가 자주 못 올린 점 진짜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그럼 빠른 곡 한 곡도, 아, 어, 느린 곡 한 곡, 빠른 곡 한 곡 이렇게 선사해 드리겠습니다. 잘 들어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. 그래야지 저한테 많은 힘이 됩니다. 그리고 많은 피알 부탁드릴게요. 그럼 오늘 하루도 무사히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
님이여 님이시여 영원히 가시나요? 뒷산에 정동새가 여태도록 우는데 가시면 떠나시면 어쩌라고 어쩌라고 아니 되어 못 가오 나를 두고 못 가오 이 사랑 다 주기 전에 사랑하는 오늘도 내일이 님의 향기뿐인 게 님이여 님이시여 차라리 죽으라. 님이 없는 세상은 온통 암흑천지요.
내 사모하는 님이여. 아, 내 님이여. 가시면 떠나시면 어쩌거나 어쩌라고 아니 되어 못 가오 나를 두고 못 가오 그 사랑 다 받기 전에 가슴 가슴 아린 뼈마디마다 님의 손길뿐인데 님이여 님이시여 차라리 죽으려 님이 없는 세상을 살아 무엇하리요. 내 사모하는 님이여. 아, 내 님이여. 아, 내 님이여.
감사합니다. 야, 이 노래가 힘들긴 힘드네요. <laughs> 자, 다음 노래 가겠습니다.
사는 게 뭐 있어, 인생 뭐 있어, 살다 보면 좋은 날 오는 거지. 첫 타면 싫어지고 싫다가 좋아지는 그런 게 인생인 거야. 마음먹기 달렸다, 사랑하기 달렸다. 미워도 미워도 다시 한번 그래 잘났다, 정말 잘났다. 미워도 미워도 사랑하자. 사는 게 뭐 있어, 인생 뭐 있어. 웃으면서 행복하게 살자고. 헤이! 아싸! 사는 게 뭐 있어, 인생 뭐 있어. 살다 보면 좋은 날 오는 거지. 좋다가 싫어지고 싫었다가 좋아지는 그런 게 인생인 거야. 마음먹기 달렸다, 사랑하기 달렸다. 미워도 미워도 다시 한번 살다 보면은 좋은 날 올 거야. 미워도 미워도 사랑하자. 사는 게 뭐 있어, 인생 뭐 있어. 웃으면서 행복하게 살자고. 마음먹기 달렸다, 사랑하기 달렸다. 미워도 미워도 다시 한번 살다 보면은 좋은 날 올 거야. 미워도 미워도 사랑하자. 사는 게 뭐 있어, 인생 뭐 있어. 웃으면서 행복하게 살자고. 사는 게 뭐 있어, 인생 뭐 있어.
웃으면서 삼오백 년 살자.
감사합니다. 자, 오늘 두 곡 부른 노래는 제가 처음 불러본 거예요. 제가 연습 며칠 동안 하고 한번 불러봤습니다. <laughs> 어땠는지 모르겠네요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이렇게 세환이 노래를 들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또 좋은 노래, 좋은 모습, 더 어, 활기찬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한 주 아직 음, 내일 모레가 또 주말이죠. 잘 보내시고요. 몸 아프지 마세요. 음, 몸 아프지 마시고 식사 잘 챙겨 드시고 세환이 노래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
Makes you wonder.